자, 이번에 떠볼 수세미는요, 제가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옛날에 함께 뜨기를 했던 작품을 조금 바꿔본 것입니다. 해서 블로그에서는 꽃타래 세미라고 해서 요 가운데 꽃 모양과 요 그물처럼 생긴 동일한 모양이었는데, 이제 그때는 단면형으로 해서 함께 뜨기를 했었고요. 이제 요거는 요렇게 앞뒷면 있는 모양으로 바꿔 보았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이렇게 납작하게 생긴 이 모양을 호떡형이라고 해서 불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동그란 호빵 수세미가 아니라 이제 납작한 호떡처럼 생겼다고 해서 호떡 수세미라고 했는데, 요새는 그런 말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납작한 모양의 가운데 꽃이 하나 연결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아마 초보자분들이 쉽게 뜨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꽃잎 가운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직링으로 잡아주시고요. 자, 사슬 3개 세워주시고 한길 긴뜨기 하나 더 해주세요. 그런 다음 사슬 하나, 다시 한길 긴뜨기 2번, 그리고 사슬 하나. 자, 해서 한길 2번에 사슬 1번, 요거를 총 5번 반복해 주시면 되고요. 5번 반복해 주신 뒤에 마무리 해 주시면은 오각형 모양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한길 긴뜨기 2번 하고 사슬까지 해서 가운데 매직링 조여주시고요. 첫 번째 사슬로 세운 기둥코 찾아서 빼뜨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꽃의 가운데 부분이 끝났고요. 그러면 이어서 꽃잎 만들 색깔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꽃잎 시작은 여기 저희가 사슬 하나 떴던 부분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슬 하나 떠준 부위에 실 걸어 주시고요. 자, 이때 사슬 올릴 때 한번 이렇게 바늘 앞쪽으로 끝실을 가져오셔서 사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또 한길 긴뜨기 2개 있고 옆에 사슬 한 곳에 짧은뜨기, 이제 사슬 6번, 또 사슬 하나짜리에 짧은뜨기, 사슬 6번 짧은뜨기. 그래서 이렇게 끝까지 반복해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총 5개의 사슬 고리가 생기겠습니다. 자, 해서 역시 똑같이 처음 자리에 빼뜨기로 마무리 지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저희가 만든 이 첫 번째 사슬 고리로 빼뜨기로 넘어가 주세요. 자, 이때 이왕이면 실 정리를 쉽게 하기 위해서 요 끝실도 같이 함께 데려가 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고리로 넘어간 상태에서요. 기둥코 하나 세워 주시고요. 그리고 바로 같은 고리에 짧은뜨기. 자, 잘 따라오세요. 짧은뜨기 한 번, 감아서 긴뜨기 한 번, 다시 감고 한길 긴뜨기 한 번. 이번엔 두 번 감아서 두 길 긴뜨기. 이번에는 세 번 감아서 세 길 긴뜨기. 자, 이렇게 짧은뜨기에서부터 총 5코, 짧은뜨기, 긴뜨기, 한길 긴뜨기, 두 길 긴뜨기, 세 길 긴뜨기 이렇게 해주었고요. 자, 그럼 다시 이제 반대로 세 번 감아서 세 길 긴뜨기, 다시 두 번 감아서 두 길 긴뜨기, 한 번 감아서 한길 긴뜨기, 다음 긴뜨기, 마지막 짧은뜨기. 자, 해서 이렇게 하나의 고리에 총 10개의 코를 넣어주면 꽃잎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짧은뜨기로 끝났으면 다시 옆으로 짧은뜨기로 바로 넘어가 주세요. 짧은뜨기로 끝난 상태에서 짧은뜨기로 바로 넘어가 주시고요. 다시 긴뜨기, 한길 긴뜨기, 두 번 감아서 두 번, 두 길 긴뜨기, 세 번 감아서 세 길 긴뜨기. 자, 그럼 이제 또 다시 반대로 세 번 감아서 세 길 긴뜨기, 두 번 감아 두 길 긴뜨기, 다시 한번 감아서 한길 긴뜨기, 긴뜨기, 마지막 짧은뜨기까지. 자, 하면 이렇게 두 번째 꽃잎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해서 나머지 3개의 고리에도 똑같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짧은뜨기까지 돌아왔고요. 이제 마무리는 저희가 맨 처음에 기둥코 올리고 짧은뜨기 했던 곳에 빼뜨기 하셔서 실을 잘라 주시고요. 자, 이 고리 사이로 한번 통과시켜서 마무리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실은 돗바늘을 이용해서 이 꽃잎 사이로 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이 끝실도 저희가 이렇게 데리고 가면서 떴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잘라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돗바늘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실을 옮겨서 잘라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보통 요 맨 처음에 실을 이제 묶어서 정리할 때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렇게 역시나 돗바늘 이용해서 가운데 매직링 뜬 부분 따라서 이렇게 정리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매직링 따라서 한번 감아주신 다음에 실을 잘라주시면 조금 더 튼튼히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요 뒤에 호떡형 뜰 부분 색깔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 수세미 뜰 색깔 준비가 되었고요. 그래서 사실 요 호떡 수세미 부분은 저희가 알고 있는 기본 호빵 수세미 코와 똑같습니다. 12코로 시작해서 총 5단에 걸쳐서 12, 24, 36, 48, 60 이렇게 늘어나는 코이고요. 자, 해서 아시는 분들은 그냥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총 5단에 걸쳐서 60코까지 아시는 분들은 쭉 떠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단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직링 잡아주시고요. 자, 기둥코 3개 세워주시고 기둥코 포함 한길 긴뜨기 12개, 12코가 되도록 만들어주세요.
자, 매직링 조여서 빼뜨기까지 해주시면 1단이 간단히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2단은 모든 코에 늘리기를 해서 총 24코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기둥코 3개 올려주시고 빼뜨기 한 곳에 다시 한번 바늘 넣어서 이렇게 늘리기 해주시고요. 다음 두 번째 코에도 역시 늘리기. 자, 해서 모든 코에 늘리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코에 늘리기 해서 24코로 한 바퀴 돌아왔습니다. 빼뜨기까지 자, 마무리 해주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3단 기둥코 먼저 세워주시고 그 다음 코에는 늘리기. 자, 이것처럼 한길 긴뜨기 한 번에 늘리기 한 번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돌아왔을 때 총 36코가 되면은 올바르게 떠온 것이 되겠습니다. 자, 36코로 3단 떠왔고요. 자, 이어서 4단은 기둥코 세워주시고 한길 긴뜨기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늘리기가 되겠습니다. 즉 한길 긴뜨기 두 번에 늘리기 한 번이 되겠죠. 자, 마지막 늘리기까지 해서 4단 48코로 돌아왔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5단 시작하겠습니다. 기둥코 3개 세워주시고 한길긴뜨기 2개 더 해주시고 그 다음에 늘리기 하나. 자, 즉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번에 세 번의 늘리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5단 반복해 오시면은 총 60코가 되겠고요. 자, 이제 60코까지 뜬 다음에는 아까 꽃잎에 이어서 이제 연결 작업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우선 60코 5단까지만 마무리를 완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5단도 한 바퀴 돌아와서 총 60코가 되었고요. 자, 이제 이 바탕 부분은 잠깐 이렇게 옆에 두어 주시고 아까 떠놓았던 꽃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바탕과 연결할 요 사슬 고리를 만들 색깔도 함께 준비를 해주세요. 저는 하얀색으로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는 위치는 저희가 아까 꽃잎에서 짧은뜨기에서 짧은뜨기로 넘어간 이 꽃잎의 사이를 보시면 이렇게 바늘을 걸 수 있게끔 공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바늘을 찔러 주시고 실 한번 가져와서 빼뜨기 해주실 때 이렇게 끝실을 앞에다 살짝 걸어 주시고 빼뜨기 해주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우선 사슬을 하나, 둘, 셋, 넷, 4개 올려주겠습니다. 자, 이제 이 사슬 4개는 두 길 긴뜨기를 대신해서 올려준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슬 6개를 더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 다음에 짧은뜨기를 어디에 하냐면요. 제가 아까 꽃잎에서 3길 긴뜨기 2번을 해 주었어요. 짧은뜨기, 긴뜨기, 한길 긴뜨기, 두길 긴뜨기, 세길 긴뜨기, 그리고 또 다시 세길 긴뜨기부터 시작해 주었죠. 그래서 요 세길 긴뜨기와 세길 긴뜨기 사이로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다시 6번, 사슬 6번 하신 다음에는 실 2번 감아서 자, 이 꽃잎과 꽃잎 사이 아까 짧은뜨기로 넘어갔던 부분에 찔러서 두 길 긴뜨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사슬 6번, 짧은뜨기를 3길 긴뜨기 2개 사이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너무 세 길 긴뜨기 사이를 찾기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중앙에 위치하게끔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사슬 6개 해주시고요. 다시 바늘에 실 2번 감아서 꽃잎 사이로 걸어서 해주십니다. 자, 우선은 이렇게 한 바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짧은뜨기 하고 마지막 고리 하고서 이제 첫 번째 기둥 코에 빼뜨기 해주면 되는데요. 자, 이제 이 마지막은 사슬 3개 올려주시고 바늘에 실 한번 감아서 한길 긴뜨기를 해줄 거예요. 자, 한길 긴뜨기 하는 위치는 저희가 아까 처음에 사슬 4개를 기둥코로 올렸었지요. 그래서 네 번째 사슬에 이렇게 코를 걸어 주어서 한길 긴뜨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에 위치하게끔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우선 한 바퀴 돌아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한 단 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한길 긴뜨기 되어 있는 이 상태에서요. 사슬 8개를 올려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 사슬고리에 짧은뜨기, 다시 사슬 8개, 그리고 다시 짧은뜨기. 자, 결국에는 사슬 8개에 짧은뜨기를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때 이 사슬 길이는 개인에 맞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아까 바탕을 먼저 60코 5단까지 떠놨던 건데요. 자, 이렇게 떴을 때 요 양쪽에 있는 사슬 고리가 이렇게 끝에 맞닿을 수 있게 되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조금만 더 뜨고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서 이렇게 보았을 때 이렇게 완전 딱 맞는 게 아니라 살짝 조금 큰가 싶은 정도가 가장 좋은 사이즈고요. 자, 해서 요렇게 이 끝 부분에 닿을 수 있도록 자신의 손땀에 맞게 사슬 개수를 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살짝 한 단 뜨면서 살짝 이렇게 구부러질 거기 때문에 그거 감안해서 이제 너무 딱 이렇게 딱 안으로 맞는 게 아니라 살짝 요 정도, 조금 넉넉한가 조금 큰가 싶은 정도의 느낌이 나게끔 사슬 개수를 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 사슬 8개까지 뜨고 아까 저희가 한길 긴뜨기로 끝나서 이렇게 시작했죠? 요 위치에 이렇게 관통해서 빼뜨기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하얀색 실은 잘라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바로 바탕과 연결할 거기 때문에 돗바늘로 실을 먼저 정리해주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서 그냥 돗바늘로 정리할 때 이렇게 하얀색 사슬 따라가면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니면 어차피 뒷면이 안 보이니까 약간 요 꽃잎의 뒷면을 사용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꽃과 바탕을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슬 하나 정해서 사슬 먼저 넣어주시고 그 다음 바탕 코 걸어서 앞으로 당겨와 주세요. 사슬 앞으로 이렇게 걸어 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기둥코를 3개 세워 주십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모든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씩 해주시는데요. 자, 우선은 바탕에만 한길 긴뜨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바탕에 한길 긴뜨기 5번 한 뒤에는 다시 사슬 하나를 가져와서 사슬과 바탕을 함께 한길 긴뜨기 해주세요. 자, 이 다음엔 다시 또 바탕에만 한길 긴뜨기를 5번, 다섯. 그 다음에는 역시 사슬을 가져와서 바탕과 함께 한길 긴뜨기. 그래서 이 내용대로 계속 한길 긴뜨기 반복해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코 눌림 없이 그대로 똑같이 60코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사슬 같이 뜬 다음에 바탕에만 다시 5코를 하면 처음 위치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래서 바탕 5코 떴을 때 이렇게 처음 자리로 돌아와 있어야 하고요. 그래서 자, 기둥코에 빼뜨기까지 하면 이제 연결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제 지금부터 줄여가면서 약간 이렇게 동그란 모습이 되기 때문에 자, 이 사슬 고리가 그래서 아까 개수를 본인에게 맞게 조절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는 다시 기본 호빵 뜨는 방법과 똑같습니다. 지금 60코로 되어 있는 이 상태에서 자, 기둥코 3개 세워주시고요. 다시 한길 긴뜨기 2개 더 해서 그 다음 모아뜨기. 자, 즉 한길 긴뜨기 3번에 모아뜨기 1번에서 48코로 만들어 줄 거고요. 자, 그 다음에는 36, 24, 12 그리고 마지막 줄이기까지 해서 총 6코로 마무리 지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한길 긴뜨기 3번에 모아뜨기 1번 이렇게 해서 총 48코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48코로 돌아왔고요. 이어서 기둥코 세우고 한길 긴뜨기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 모아뜨기. 자, 해서 한길 긴뜨기 2번 그리고 모아뜨기 1번. 자, 해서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은 이번 단은 총 36코로 마무리 되겠습니다. 자, 36코 떠 왔고요. 다시 기둥코 세우고 자, 이번에는 바로 모아뜨기를 해줍니다. 한길 긴뜨기 하나 그리고 모아뜨기. 자, 이렇게 한 바퀴 돌아와 주시면 이번에는 총 24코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기둥코에 빼뜨기까지 해서 총 24코로 마무리 지어 주었고요. 자, 이제 바로 모아뜨기 갑니다. 사슬 2개 올려주시고 바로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해주셔서 이렇게 모아뜨기 한 효과를 내주고요. 자, 그 다음부터는 원래 하듯이 한길 모아뜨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서 이렇게 돌아오시면은 이제 12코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모아뜨기 한 다음에 자, 빼뜨기는요, 아까 올린 사슬 두 개가 아니라 그 다음 했던 한길 긴뜨기 코에 빼뜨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어서 이제 남은 구멍의 크기를 보고 한길 긴뜨기로 할지 긴뜨기로 할지를 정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긴뜨기를 이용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서 사슬을 하나만 세우고요. 그 다음 코에 긴뜨기를 바로 해줍니다. 그래서 이따가 한 바퀴 돌아서 빼뜨기 할 때도 역시 요 방금 한 긴뜨기 코에 빼뜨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바퀴 돌아서 최종 6코로 마무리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실 잘라주시고 돗바늘이나 코바늘 이용하셔서 이렇게 안쪽에서 밖으로 한 바퀴 모든 코에 둘러주셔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수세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옆모습은 이렇게 납작한 호떡 모양이 되겠습니다.